생각의 과학 두 번째입니다. 미국의 컴퓨터 회사 IBM에 가면 생각하라는 팻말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무엇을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일 겁니다. 우리 인간은 생각을 마구잡이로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개념이라는 것을 통해서 한다는 겁니다. 소련의 심리학자 비고츠키는 개념이 생각의 최소 단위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개념을 통해서 생각한다는 것은 동물의 행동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개는 목이 마르면 변기 안의 물도 먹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아무리 목이 마르고 변기 안의 물이 깨끗해 보여도 결코 먹지 않습니다. 그것은 식수라고 하는 개념을 인간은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개념을 기본 요소로 해서 생각이라는 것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것을 생각하는 것은 새로운 개념을 얻어야만 가능합니다. 수학은 늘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내는데 가장 앞장서 왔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잘 하기 위해서는 수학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튼튼하고 좋은 벽돌이 많이 있어야 높고 웅장하고 튼튼한 건물을 세울 수 있는 것처럼 좋은 개념을 갖추어야 좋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개념이란 명확하게 규정된 개념을 말합니다. 수학자들은 새로운 개념을 얻으면 그것을 되도록 명확하게 규정하기 위해 오랜 시간 수많은 수학자들이 논쟁을 통해 노력해왔습니다. 명확하게 규정되지 않은 개념은 수학에서 사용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수학만이 아니고 일상에서도 사용하는 개념들을 되도록 명확히 규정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